예, 안녕하십니까. y군블로그이야기 회원 여러분. 예, 이윤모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네요. <laughs> 오늘은 홈페이지 사이트 등록을 직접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나왔습니다. 요즘 이제 홈페이지 강좌를 연재하는데 HTML 코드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쉽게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예. 또 이제 그 하나하나 화면을 캡처하면서 글을 쓰려고 하니까 그것도 되게 힘들고 좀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즘 생각하기에 동영상을 찍으면 좀 어떨까 그런 고민을 좀 하게 되는데 오늘은 좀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을 보고 좋으면 동영상으로 앞으로 쭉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우선 사이트 등록을 먼저 할 건데 네이버로 우선 들어가 주시고요. 네이버에 접속이 되는군요. 예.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그 사이트를 만들었던 게 있죠. 저는 이런 도메인이었는데 예, 등록이 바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었죠. 예. 여러분도 하나 만들었을 거예요. footer까지 다 완성하셨죠? 예, footer까지 완성하셔야 지금 이 사이트 등록이 제대로 됩니다. 예, 이렇게 사이트가 만들어진 게 있죠. 자, 그래서 우선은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저는 이제 서브 아이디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하고 하단을 스크롤 쭉 내리면은 여기 광고 버튼이 있습니다. 예, 광고가 아니라 검색 등록 버튼이 있습니다. 예. 검색 등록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 신규 등록이라고 있는데 여기를 이제 클릭해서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검색이 나오는데 이 중에 내 홈페이지 노출하고 싶으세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도메인을 넣으라고 나오죠. 도메인이 이게 XA까지 넣어주셔도 돼요. 예, XA까지 해가지고 주목하기. 네. 예, 신규 신청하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죠. 그 등록 신청을 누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뭐 별의별 것을 뭐 넣을 만한 중요한 것은 없는데 그래도 좀 중요한 것이 사이트명, 여기가 굿피플 마케팅 홈페이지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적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분류를 누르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분류가 IT인가요? 뭐 적당한 분류로 넣어주세요. 근데 분류가 뭐 대출 뭐 이런 거면은 구비 서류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럼 좀 골치 아프거든요. 교육? 교육할까요? 교육? 교육 중에서도 인터넷 마케팅 관련이 없을까? 어디 보자.
예, 적당하게 많이 안 보이네요. 인터넷 검색해볼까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자격증 컴퓨터 인터넷, 인터넷 웹 서비스 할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소개 문구가 되게 중요한데요. 소개 문구는 뭘 말하냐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사이트 등록한 게 있습니다. 앞전 강의에서 스피치 뽀개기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검색을 했었는데, 이건 뭘 뜻하냐면은, 스피치 뽀개기 검색하면은 이게 제가 한 거거든요. 스피치 뽀개기 홈페이지. 그리고 아래 보시면 설명이 목소리 좋아지는 법, 자신감 키우는 법, 1분 자기소개 뭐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이게 뭘 말하느냐 하면요, 이 키워드 자체가 검색이 돼요. 보세요. 목소리 좋아지는 법 검색을 합니다. 자, 사이트에 가면은 이렇게 검색이 되죠. 그리고 자신감 키우는 법 있죠. 이것도 검색이 됩니다. 네, 이렇게 검색이 되죠. 예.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이 이 사이트 등록을 할 때 이쪽 란에다가 검색되는 키워드를 넣으시면은 검색이 그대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좀 좋아하는 키워드를 찾아가지고 사이트 등록이 안 된 거, 된 거는 뒤로 밀립니다. 안 된 거를 찾아가지고 여기 쫘르륵 등록을 하면은 그게 검색이 돼서 들어온다는 거죠. 엄청난 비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그걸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먼저 들어가야 될 것은 키워드 광고 스테이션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이버로 접속을 하고, 네이버 접속을 해주세요. 하단에 보면 광고라고 있습니다. 예, 광고를 클릭하시면 키워드 스테이션이 나와요. 예, 검색 광고 클릭해 주시고요. 키워드 스테이션 사용법은 특별히 따로 여기서 강의를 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대신 그 전에 이전에 제가 했던 키워드 광고 그 교육에 대해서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 교육을 보고 따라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아이고, 지금 비밀 틀렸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가요? 예. 예, 관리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키워드, 하단에 보면 키워드 도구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고요. 키워드 검색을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100개씩 보겠습니다. 전체 보기로 바꿔주시고요. 100개 하면 100개밖에 안 나와요. 자, 그리고 블로그 뭐 검색을 하면 되죠. 네, 키워드 조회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 로딩 중이라고 나오면서 키워드가 검색이 되는데, 여기서 자, 월간 조회수 높은 거로 체크해 볼까요? 예, 블로그 스킨 만들기 뭐 이런 거 좋죠. 그래서 블로그 스킬 만들기 검색해보죠. 중요한 건 여기 사이트 영역이 상단에 뜨는가. 그리고 사이트 이렇게 영역이 많으면은 이건 안 돼요. 이건 쓸 수 없는 키워드고요. 블로그 타이틀 사이즈 이런 것도 한번 검색을 해보죠. <clears throat> 아, 예. 아, 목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블로그 타이틀 사이즈 검색해보면은 사이트 영역이, 예, 없죠. 이게 없네요. 자, 봅시다. 사이트 영역이 과연 없는가? 사이트 클릭하면 없죠. 이런 거 괜찮습니다. 이런 거를 여기다가 하나하나 놓고 컴마 넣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걸 찾는 거죠. 블로그 디자인. 아니, 블로그 디자인보다는 SNS 마케팅 뭐 이런 키워드 좋죠. 되게 많죠. 이런 건 안 돼요. 네이버 블로그 검색 등록, 블로그 방문자 수 늘리기, 방문자 수 늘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검색해 보겠습니다. 예, 3개 있죠. 3개면은 약간 애매한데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이 정도 하나 등록하면 한 네 번째까지 상위 노출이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찾아가지고 예, 이건 좀 많죠. 이건 안 돼요. 그래서 온라인 광고 이런 키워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적당한 게 없죠. 카페 만들기. 자, 봅시다. 사이트 영역이 있나? 아, 되게 많죠. 이런 거 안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거를 60자까지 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아, 이거 그리고 이 등록 진행 과정 안내받기를 클릭하면 문자로 이렇게 등록이 됐는지 실패됐는지를 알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사이트 등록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예. 등록 신청은 보통 일주일의 과정이 걸립니다. 휴일이 끼면 더 길어져요. <laughs> 예전에는 바로 다음 날이면 해줬는데 네이버가 이 사이트 등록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이제 요즘은 일부러 해놓고도 이따가 결과를 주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홈페이지 등록 한번 해보시고요. 이 홈페이지 등록이 끝나면은 그 다음 과정은 모바일에서 홈페이지를 어떻게 보이게 할지 랜딩 페이지 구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